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비가 한 이틀 엄청 많이 왔죠? 가을비는 많이 와봐야 좋은 것도 없는데 많이 많이 오네요. 우리 집 배추는 아주 그냥 다 자빠졌어요. 바람도 여기 많이 불고 해가지고 다 넘어졌습니다. 다시 일어나겠죠? 조금 일찍 심었는지 아이들이 엄청 많이 큰데다가 연해가지고 금방 쓰러지더라고요. 못 먹으면 뭐 사다 먹지 뭐. <laughs> 예. 명절 후유증으로 많이들 힘드시죠? 저 역시도 조금 버거운데 그래도 영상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잡았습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몇 가지 있으니까 열심히 보시고 필요한 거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자 주시면 제가 또 다 계산해서 보내드릴게요. 예. 저도 암산을 하다 보면 어떤 때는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이제는 나이 먹어갖고 잘 안 돼요. 그러면 이거 틀렸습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제가 일부러 1,000원, 2,000원 더 받고 싶어서 받는 게 아니라 어떤 때 계산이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또 해보고 안 되면은 또 저기 택배 속에다 잔돈 해서 이렇게 보낼 때도 있으니까 조금 그런 거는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60이 넘다 보니까 암산이 잘 안 돼요. 옛날에는 참 총명하다 소리도 많이 들었는데 이제 안 되더라고요. 예, 넋두리 좀 했습니다. 예, 지금서부터 영상에 담아 드릴 거고요. 5만원 이상 사시면 오늘은 예쁜 분홍 립스틱인가? 잠시만요. 아, 맞네. 분홍 립스틱. 이렇게 해서 분홍 립스틱이라는 이 아이를 아주 이게 물이 들면 지금 아직은 물이 덜 들었어요. 제가 한 2년 전인가 이걸 팔았던 것 같거든요. 제가 시흥 있을 때. 근데 이게 되게 이뻤어요. 제가 제 기억으로는. 물이 더 들면 여기가 분홍분홍한 게 분홍 색깔로, 그래서 분홍 립스틱인가 봐요. 전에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사장님한테 물어봤던 기억이 있는데 왜 립스틱이에요? 그러고 그 색깔이 너무너무 이뻐요. 그래서 요거 제가 한번 키워보기도 했고 판매도 했었는데 되게 이쁘거든요. 분홍 립스틱. 요렇게 해서 요 아이를 선물로 하나씩 또 챙겨서 보내드릴 거니까, 요즘에 빈 화분들이 너무 많다고 여름에 많이 죽었다고들 막 문자 하시고 전화하셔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올여름에 워낙 더웠잖아요. 저희도 저희 이렇게 하우스가 환경이 좋아도 여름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 뭐 차광 치고 커튼 치고 해도 막 여름에는 워낙 더우니까 어쩔 수 없더라고요. 가는 놈은 어쩔 수 없죠 뭐.
사람도 뭐 죽고 사는데 식물이 얼마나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죽은 아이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쁜 아이들 다시 또 시작해서 하시면 되잖아요. 예, 비싼 거 아니면은, 비싼 거는 속쓰리죠. 뭐. 이렇게 해서 5만원 이상 사시면 립스틱, 분홍 립스틱을 하나씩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지난번에 칠복수 작은 거 외두짜리 하나씩 올려드렸죠. 오늘 이렇게 칠복수, 그동안에 칠복수 찾으셨던 분들 정말 이렇게 짜잔하고 제가 들고 왔습니다. 엄청 좋아요. 칠복수는 지금서부터 내년 여름까지 열심히 한번 키워보세요. 그럼 목대 쭉 이씨 올라오게 키워 놓으시면 정말 멋스럽죠. 이건 또 자구도 또 잘 달았던 기억이 있어요. 저도 전에 초보 때 이걸 제가 키웠었는데 칠복수가 물은 안 들어요. 물은 안 드는데 요게 이제 아직은 요렇게 퍼졌잖아요, 애들이. 근데 요 아이들이 이제 오그라들고 굳혀지면은 정말 이쁘거든요. 요렇게 아주 요렇게 딱 앙당 물어 가지고 되게 이뻐요, 칠복수가. 지금 하엽 못 띄었으니까 요거 받으셔서 하엽 띄시면 되고요. 예, 칠복수가 지금 군생이가 지금 5두짜리. 예, 칠복수 지난번에 외두짜리도 4,000원? 6,000원씩 나갔던 것 같은데 6,000원이었나? 모르겠네. 예, 그렇게 나갔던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지금 5두짜리예요. 5두짜리 16,000원씩이죠. 예, 옛날이나 지금이나 칠복수 값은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칠복수가 보기가 되게 힘든 아이인데 이 아이가 아주 옛날 다육이거든요. 칠복수는 고수님들은 아실 거예요. 오랫동안 다육이 해보신 분들은 이게 되게 진짜 구하기가 힘든 아이인데 이렇게 칠복수 제가 가져왔어요. 찾으셨던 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올려드릴 때 요럴 때 드려가세요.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이렇게 화분채 보내드리기는 하는데 요 아이들이 물을 먹었던 아이들이라서 금방 분갈이 하시지 마시고 물 조금 더 빠지거든 그때 하세요. 예, 하엽만 띄어서 그냥 놔두셨다가 요거 가다가 또 이게 잘 싸서 보낸다고 해도 잎이 한두 장은 또 분질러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감안하셔서 밑에 입장이 아마 얘들이 좀 통통해서 물이 좀 약간 먹었던 아이들이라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셔서 주문하시고요.
분갈이는 조금 더 물이 더 빠진 다음에 이렇게 만져봐서 조금 낭창낭창 이파리가 낭창낭창 하거든 그때 분갈이 하셔도 돼요. 이제 찬바람 나면 하셔도 되기는 하지만 자신 있으시면 하세요. 마사 비율 좀 많이 높여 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칠복수 정말 귀한 아이니까 요런 아이들은 하나씩 데려다가 아, 나도 칠복수 키워봤어 이런 좀 자부심도 있잖아요. 이렇게 칠복수 올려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칠복수 16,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핑크 플로라, 핑크 플로라 정말 좋죠. 예, 보세요. 지금 아직 덜 굳혀졌어요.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만큼 이쁘겠어요. 진짜 이쁜 아이거든, 이 아이는. 핑크 플로라 지금 머리 두수는 거의 뭐 일정하지는 않아요. 이거 거의가 뭐 한 3개, 6개, 3개, 6개, 6두는 되네요. 거의 6두씩 되니까 하나짜리도 6,000원씩 이렇게 나가요. 근데 6,000원씩, 6,000원씩이었나? 잘 모르겠네. 6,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거 6두씩, 6두씩이니까 요렇게 해서 24,000원씩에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예쁜 아이들은 있을 때 데려가셔야 돼요. 없으면 저희도 못 드리잖아요. 사이즈는 엄청 큽니다. 사이즈는 지금 15cm 화분에 다 넘쳐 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다 나갔죠. 17, 8cm 정도는 나온다고 생각하시고요. 조금 작은 아이들도 있을 것이고 조금 더 큰 아이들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세요. 핑크 플로라, 요거 굳혀지면 정말 귀한 아이들, 이쁜 아이들이니까 요렇게 해서 하나씩 데려다 키우시고요. 이제는 환경이 너무 좋은 시절이 왔어요. 다육이의 세상, 다육이 세상이에요. 이제는. 예. 진짜 날씨가 낮에는 덥고 밤에는 시원해, 쌀쌀하잖아요. 이제 춥다기보다도 쌀쌀하잖아요. 그러면 물이 금방 들어요. 예, 그럴 때 예쁜 모습 보시고 예쁘게 키워보세요. 핑크 플로라 24,000원씩 드릴 거고요. 요 아이 니스입니다. 니스. 니스는 어떻게 물드는지 아시죠? 빨갛게 물들면 진짜 다 반해요. 다. 이 아이 머리 두수들은 거의 뭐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들 나오고 있죠.
이게 또 자구가 또 잘 나오는 아이들이고, 물이 들면 빨갛게 물든다는 거. 지금 아직 초록초록합니다. 니스 14,000원씩. 야, 진짜 멋지다. 예, 니스 이건 진짜 망설이지 마세요. 요런 아이들. 지금 올려준 아이들 칠복수, 핑크플로라, 니스 이런 아이들 진짜 좋은 아이들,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고 하니까 이런 아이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니스 14,000원씩 요렇게 해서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 덕양갈매기입니다. 덕양갈매기 10,000원씩 드릴 거예요. 이 아이도 덕양갈매기도 꽃피는 거 아시죠? 예, 꽃핍니다. 예, 덕양갈매기도 꽃이 핀다고 하셨어요, 사장님께서. 이렇게 해서 덕양갈매기도 이렇게 10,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덕양갈매기는 한 1년만 키우시면은 많이 커요. 제 거 지금 한 개 남아있는 거 요만한 거 갖다 키웠는데 엄청 많이 컸어요. 엄청 많이 컸어요. 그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덕양갈매기 10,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줄리아나. 예, 줄리아나 군생 엄청 밥 많지요. 밥도 많고 키도 큼지막한 게 아주 좋습니다. 예, 이렇게 목대도 있고 밑에 훑어져 가면서 키우시면 아주 목대이시 이 아이들은 빨갛게 이렇게 물드는 아이들이라서 아주 멋지죠. 예, 줄리아나 16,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네, 이 아이 아레나스입니다. 아레나스. 이야, 진짜 이 목대이씨 이렇게 키워놓은 아이들. 예, 아레나스. 예, 요게 지금 이제 물이 들거나 그러면은 요게 노릇노릇한 게 아주 이쁘죠. 예, 아레나스 16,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목대가 있어서 아주 좋아요. 예, 아레나스 16,000원이고요. 네, 레드 오렌지. 레드 오렌지 아주 좋죠. 이 아이들 빨갛게 물들어 놓으면 기가 막히게 이쁜 아이들. 예, 레드 오렌지 16,000원씩 드려가세요. 예, 레드 오렌지도 너무 좋죠. 머리 두수도 많고 레드 오렌지 16,000원씩입니다. 네, 이 아이는 원종 파피스 노즈 철화. 예, 파핀스 노즈 철화 원통이에요. 원통. 이렇게 원통으로 된 거 많이들 못 보셨죠? 이렇게 원통에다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원종이에요. 정말 오리지널. 예, 오리지널입니다. 예, 파핀스 노즈라고 판매해서 돌아다니는 아이들, 요거하고 조금 틀릴 거예요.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정말 이쁘죠? 이렇게 요 아이들은 이렇게 여기서 요 철화가 지금 이렇게 다 풀려가고 있죠. 예, 이게 원통이에요. 원통. 예, 정말 귀한 아이들, 요런 아이들 어디서 많이 못 보셨을 거요. 예, 이렇게 원종은 이렇게 빼족빼족 뿔이 나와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예, 뿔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 귀한 아이들은 한 개씩 소장용으로도 좋아요. 예. 여건이 되신다면 이렇게 원종 파핀스 노즈 철화 30,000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지금 한 13cm 포트예요. 지금 요 13cm 포트인데 지금 꽉 찼죠? 예, 13cm는 되네요. 이렇게 꽉 찼습니다. 정말 이쁜 아이들이니까 요 아이들은 꼭 필요하신 분들 정말 요런 거는 하나씩 소장 가치가 있어요. 예, 원종입니다. 원종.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원종 파핀스 노즈 철화예요. 철화. 지금 풀려가지고 철화기가 풀리니까 더 이쁘지요. 뿔난 아이들, 요게 원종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 30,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네, 이 아이는 느망입니다. 느망. 느망 너무 이쁘죠? 보세요 한번. 사이즈 좋죠? 예, 이쁘기도 하죠. 외두래도 정말 통통하고 잎장 자체가 이렇게 통통한 게 너무 이뻐요. 예, 느망 6,000원이에요. 느망도 6,000원. 예, 요런 아이들은 그냥 하나 화분에, 이쁜 화분에 하나 딱 심어 놓으시면 조금 더 크면은 목대가 쭉 올라와서 진짜 이뻐요. 이렇게 해서 느망 6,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요거 지금 13cm 포트에 꽉 차가지고 넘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13cm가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예, 느망 6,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오팔리나 금. 오팔리나 금이 아직 달궈지지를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잎장 자체가 조금 통통하지요. 이 아이는 제가 그냥 가다 보면 또 혹시라도 부러질까봐, 잎장이 떨어지고 부러질까봐 뽑아서 가는데 잎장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셔서 주문 주시고요. 이 아이 지난번에 거는 저희가 24,000원씩 팔았어요. 그거는 머리 두수가 더 많았죠. 근데 요거는 2두입니다. 2두. 2두 12,000원. 오팔리나 금 12,000원씩이에요. 요거 오팔리나 금 12,000원, 2두짜리라도 12,000원에 어디 가셔서 못 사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 있을 때 몇 분에게만 갈 수 있을 거예요. 몇 개 안 되니까 오팔리나 금 12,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네, 이 아이 내종 군생입니다. 내종 군생. 아직 물은 안 들었지만 군생이가 이렇게 멋져요. 예, 이렇게 군생 머리 두수 많지요? 예, 이렇게 군생. 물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서서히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물들 때까지 있으면 남들이 다 집어가서 없어요. 제가 가져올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내종도 10,000원짜리를 저희가 8,000원씩에 드릴 거예요. 예, 8,000원씩에 드릴 거니까 이렇게 머리 두수 많은 아이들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종 8,000원, 8,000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크리스피 뷰티. 예, 머리 두수 많은 아이가 3두, 거의 뭐 3두예요. 3두. 그런 건 2두네. 2두짜리도 있기는 하네요. 예, 3두 먼저 주문하시면 먼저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크리스피 뷰티 10,000원짜리를 8,000원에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바닐라 비스예요. 바닐라 비스. 바닐라 비스는 요거는 이제 높은 화분 말고 나지막한 화분에 그렇게 해서 하나 심어서 키우시면 아주 이쁘죠. 예, 이렇게 바닐라 비스도 8,000원씩 드릴 때 드려 가시고요. 네, 크로마츠 젤리, 크로마츠 젤리도 8,000원씩 나갈 거예요. 예, 크로마츠 젤리 8,000원씩 드릴 때 이렇게 해서 데려가시고, 이 아이 되게 이쁘죠. 요게 이제 자구가 이렇게 한 개씩 나오고 있어요. 예, 여기도 크로마츠 젤리 이렇게 해서 8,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흑진주입니다. 흑진주. 흑진주 12,000원이에요. 흑진주 너무 이쁘죠. 흑진주 12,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세요. 냄비 뚜껑에 넘어졌네. 흑진주 12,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엔젤리나. 예, 엔젤리나. 어이, 3두짜리 어저께 오신 손님이 가져가 버리셨네. 하나 있었는데 들고 가셨나 봐요. 엔젤리나 이 아이도 8,000원이에요. 엔젤리나 10,000원짜리들 8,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세요. 예, 예쁘죠? 요거 진짜 물들으면 진짜 예뻐요. 이 아이가 더 굳혀져야 색감이 나고 이쁘죠. 엔젤리나 8,000원씩이고요. 예, 이 아이 솔트 화이트, 솔트 화이트도 이렇게 2두짜리 8,000원씩. <coughs> 이렇게 해서 8,000원씩 드릴 거고요.
네, 파스텔 레온 이 아이도 8,000원에 드려요. 예, 이렇게 해서 색감이 은은한 보라, 예, 은은한 핑크핑크 보라, 이렇게 해서 8,000원씩 나갈 거고요. 테슬라, 아이고 이쁘다 세상에. 이렇게 실물이 훨씬 이뻐요. 예, 사진보다 실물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테슬라도 8,000원, 8,000원에 나가고요. 네, 이 아이는 나탐이죠. 나탐. 예, 피멍이 들어가는 나탐 8,000원씩 나갈 거예요. 8,000원씩 드리고요. 원종 프리티 변이금, 예, 원종 프리티 변이금 16,000원입니다. 요거 보세요. 색감이 정말 끝내주게 이쁘고 금기도 있고 너무 이쁘네요. 예, 지금 물을 좀 얻어먹어서 이런 데가 좀 파릇파릇한데 색감이 들면 이렇게 진하게 이렇게 들어요. 엄청 더 진하겠죠? 예, 원종 프리티 변이금 16,000원씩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닥터필드 금. 예, 닥터필드 금 요렇게 예, 올망졸망하니 이렇게 예쁘게 수형도 너무 이쁘죠. 예, 큼직큼직하니 막 들쑥날쑥 안 하고 너무 이쁘게 이렇게 잘 해놓으셨어요. 요 사장님들이 진짜 머리들 좋으세요. 이렇게 예쁜 화분에 딱딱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해서 딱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서 저희한테 주신답니다. 너무 좋죠. 예, 감사하고. 닥터필드 금 16,000원씩이에요. 예. 요런 닥터필드 금도 제가 올여름에 정말 이 더운 여름에도 잘 견디는 거 보니까 조금 강한 아이 같아요. 제가 볼 때 이 아이도. 예. 꽃이 이렇게 쭉쭉 올라오거든 꽃대는 좀 잘라주세요. 그래야 수형이 망가지지 않으니까. 예, 닥터필드 금 16,000원씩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들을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 바람입니다. 바람이. 예, 바람이 외두짜리나 2두짜리나 바람이 2만원씩 나갈 거예요. 2만원. 2두짜리 갖다가 키우시다가 안 되거든 반을 자르세요. 그러면은 두 개가 되겠죠. 예, 두 개. 두 개 만들어서 키우셔도 되고, 이게 2두짜리 또 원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 저 같으면은 1두보다는 2두짜리 갖다가 갈라갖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는 2두짜리는 이제 딱 3개밖에 없습니다. 예, 가격은 똑같이 나갈 거니까 이렇게 해서 바람이 2만원씩 드릴게요. 외두나 2두나, 2두는 3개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시고요. 이 아이는 먼로 몬스터 변이.
먼로 몬스터 변이 끊임없이 나가죠. 이 아이는 저희가 설명을 안 드려도 받아보시면 기가 막히게 이뻐요. 예, 진짜 기가 막히니까 진짜 너무 저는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 먼로 몬스터 변이 이 아이도 2만원씩 제가 드릴 겁니다. 예, 먼로 몬스터 변이 2만원씩 나갈 거고요. 네, 이 아이는 환엽 테슬라. 예, 환엽 테슬라 16,000원씩이에요. 환엽 테슬라 엄청 이쁘죠? 예. 입장이 반질반질하고 이렇게 통통, 입장이 통통하고, 예, 환엽 테슬라 16,000원씩입니다. 네, 이 아이는 앨리스입니다. 앨리스. 앨리스는 끊임없이 찾으시네요. 이 아이들은. 예, 물들으면 요게 이제 화분 조금 더 큰 화분은 2만원씩 나가요. 지금 요거 갖다가 좀 키우세요. 요거는 앨리스는 키우시다 보면 요런 데서 이렇게 자구가 자꾸 나오죠. 예, 자구가 요 밑에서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금방 번지니까 굳이 뭐 큰 거? 큰 거 원하시면 큰 거 사시면 좋은데 요거 갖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앨리스 8,000원씩이니까 부담스럽지는 않으실 거예요. 앨리스 8,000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 크림선. 예, 크림선도 6,000원이에요. 크림선이 이렇게 하얀 백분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만지면 백분이 이렇게 하얀 백분이 이렇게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밑에서 저면 관수 하시는 게 좋으니까 분갈이 하셨을 때도 웬만하면 저면 관수 살짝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크림선 6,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백진주. 예, 백진주도 끊임없죠. 이 아이는 이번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들고 왔어요. 백진주 마지막으로 제가 다 이렇게 괜찮은 아이들 다 뽑아 왔습니다. 백진주 4,000원이고요. 예, 백진주 4,000원. 예, 이 아이는 호박. 호박이 얼만큼 이쁜지 모르시죠? 지금 이렇게 요 호박이 요 안에가 이렇게 젤리처럼 이렇게 변하죠. 조금 더 커보세요. 정말 이뻐요. 여기 이제 물이 더 많이 들면 요 안에가 진짜 이쁘답니다. 예, 보때 가실 때까지는 요 아이들이 농장에서 그렇게 될 때까지 못 있어요. 다들 집어가서. 예, 그러니까 데려다가 집에서 물들여서 예쁘게 키운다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돼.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요렇게 흙을 들어봤을 때 마사가 술술 떨어지는 거 말고 흙이 뿌리에 달라붙어 있는 아이들은 흙을 다 털어내셔야 돼요.
그거는 블루베리 흙이라고 그래서 농장에서 쓰는 그런 흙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집에다 갖다가 그대로 이제 이 흙이 아깝다고 요것만 딱 빼가지고 흙 털지 않고 그냥 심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다른 흙 옆에다 채워가지고. 그렇게 하면 그 아이들이, 요 아이들이 뿌리가 요 흙, 원래 이 화분 속에 있던 기존에 있던 풀분에 있던 흙만큼만 뿌리가 내리고 나머지는 내리질 않아요. 그러면 오랫동안 있다 보면은 걔들이 고사해서 죽겠죠. 뿌리를 못 내리니까. 예. 그런 경향이 있으니, 예, 마사로 된 흙 말고는 요런 흙들은 웬만하면 농장 흙들은 그냥 털어내시고 쓰세요. 다른 흙을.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오랫동안 다육이랑 같이 하실 수 있어요. 아셨죠? 예, 호박 6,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 애플캔디입니다. 애플캔디 6,000원이에요. 2두짜리고요. 이렇게 빨갛게 지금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참 사랑스럽고 귀엽습니다. 예, 애플캔디 6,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 샬로편이, 야, 지난번 거보다 더 커요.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예, 갔더니 지난번 거 다 나가서 또 가지러 갔더니 이렇게 큰 아이들이 또 모주실에서 다 나왔어요. 그래갖고 제가 또 이렇게 데려왔네요. 예, 사이즈가 대빵 크죠? 엄청 커요. 예, 이렇게. 이거는 또 저기 마사가 저 하나 꼈네. 예, 진짜 예쁘죠? 이거 보세요. 예, 사이즈 좋은 데다가 가격도 저렴해요. 가격도 진짜 쌉니다. 6,000원. 진짜 좋다. 예, 샬롯편이 한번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이렇게 크게 키울 때는 어떻게 흙을 어떻게 쓰시라고 그랬나요? 상토를 조금 더 많이, 마사 비율을 조금 작게, 조금 크거든 이제 그때 흙을 또 마사를 좀 더 많이 넣어가지고 하시면 돼요. 조금 큰 이후에 그렇게 하시면 아이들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샬롯편이 6,000원짜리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 놓치지 말고 데려가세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몇 가지 올려드렸고요. 예, 핑크 립스틱 선물로 5만원 이상 사시면 선물로 또 나가니까 그렇게 해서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 다육이었습니다.